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며칠 후면 올해 수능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이 시험 준비를 하시느라 정말 고생했고 모두 수고가 정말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중요한 시험을 앞둔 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인생의 중요한 기본 원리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인생의 많은 문제들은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그런 믿음의 여부에 관계없이 적용되는 원리예요. 시험을 앞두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사람은 그가 그리스도인이든 크리스천이 아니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반면에 크리스천이라 하더라도 시험 준비를 게을리했고 불성실하게 했다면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인생의 기본 원리는 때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이 죄악된 세상이다 보니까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며칠 전 이태원에서 큰 사고와 참사가 있었죠. 안타까운 죽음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떤 일을 준비를 했지만 나의 계획과 나의 계획 속에 전혀 없었던 그런 일들이 인생에 펼쳐지기도 하고 그래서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수능시험과 같은 인생의 큰 시험을 앞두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그 시험을 대할 때 어떤 자세를 가지고 맞이하면 좋을까요? 시험을 앞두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걱정과 염려의 마음이 듭니다. 또 시험 이후의 결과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기도 하죠. 또 그런 걱정하는 마음으로 인해서 마음에 평안함이 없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성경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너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인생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은 나의 계획, 나의 생각대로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의 인생을 짧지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 인생이 나의 계획, 나의 생각, 내가 바라는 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인지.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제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놓여 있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그 계획, 목적하심, 그런 비전이 있으신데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하나, 한 걸음 한 걸음 선하게 인도하고 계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이렇게 대학 시험과 같은 시험도 있고, 또 나중에 직장 생활을 하시겠죠. 직장에 대한 이런 문제들, 또 연애와 결혼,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믿음이 장성한 분량으로 드러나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일에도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험 생활의 시간들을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한 조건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을 거예요. 매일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 깨끗한 물과 공기, 또 공부할 수 있는 건강함, 또 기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부모님, 또 늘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주변 사람들과 친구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그런 제목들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 자체, 여러분의 상황 자체, 그것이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든 좋지 않은 것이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돌린다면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인생이 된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107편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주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긍휼은 영원하도다. 여러분, 불평하는 것은 참 쉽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없어요. 아무런 훈련을 하지 않고도 불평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것은요, 훈련이 필요해요.
수험생 여러분을 모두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으로 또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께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해 보시기 바라요. 이 수능 시험이라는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하나님께 그리고 함께 격려해주고 달려와준 주변 사람들, 특히 부모님, 선생님들 이런 분들에게 감사를 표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험의 결과에 관계없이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고 시험을 잘 준비하시고 잘 치르시고 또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라겠습니다.